안녕하세요 여러분, 재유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동안 다른 분들의 파우치를 굉장히 많이 털어 제꼈는데요. 오늘은 저 스스로 저 재유의 파우치를 좀 털어보려고 해요. 제가 어떻게 하다가 이 컨텐츠를 또 기획을 하게 됐냐면, 제가 평소에 촬영을 하는 뭐 메이크업 영상이나 Get Ready With Me 영상이나 이런 것들은 촬영을 할 때 얼굴에 발라서 이것저것 한 번에 다 보여드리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뭔가 좀 친구한테 카페에서 야 이것도 써봐 저것도 써봐 약간 이렇게 하는 느낌으로 재롱이들한테 내가 진짜 요즘 잘 쓰고 있는 색조들 뭐 제품들 이런 것들 다 너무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아싸리 이렇게 진짜 파우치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색조들 싹 다 담아가지고 친구한테 추천해주듯이 촬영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셀프 파우치 털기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네, 재롱이들은 저랑 그냥 같이 대화하는 느낌으로 수다쟁이 언니가 화장품 추천을 겁나 해준다 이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의 피부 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 21호 톤을 사용을 하는데 사실 21호보다는 약간 좀 자연스러운 톤이에요. 실제 톤은 한 22호 정도 되는 것 같고 베이스 제품은 대부분 다 21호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피부 타입은 수분 부족형 지성, 수부지 타입이고요. 퍼스널 컬러는 봄웜 라이트를 진단을 받아가지고 제 얼굴에 가장 찰떡인 톤은 봄웜 라이트 톤이지만 제가 또 좋아하는 색조들은 가을 뮤트 톤들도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봄웜 라이트의 파우치라고 해가지고 봄웜 라이트템만 있진 않을 거고요. 가을 뮤트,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여름 뮤트에 살짝 가까운 듯한 템도 아주 살짝 같이 보일 예정입니다. 바로 털어볼게요, 여러분. 진짜 제가 <gasps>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템도 이렇게 싹 다 갖고 왔거든요. 벌써 재밌죠, 여러분? 장난 아니죠? 제가 이렇게 큰 파우치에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이 다 있고요. 여기서 이제 어디를 이동하고 이럴 때는 그날그날 쓴 메이크업 제품이나 자주 사용하는 것들을 여기다가 옮겨가지고 가방에 넣거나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걸 다 들고 다니진 못해요. 파우치 털기 기존에 하는 순서랑 똑같이 베이스부터 눈썹, 섀도우, 뭐 블러셔 차근차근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내려가는 느낌으로 추천을 해드릴게요. 자, 우선 베이스템은 제가 쿠션을 이렇게 세 가지를 들고 나왔는데요. 일단 V&A 쿠션은 제가 너무너무너무 심각하게 오랫동안 사용한 제품이어가지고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실 것 같은데, 요게 제가 글로우 쿠션을 원래 그렇게 선호하는 편이 아니었어요. 근데 제가 이 쿠션을 딱 써보고 나서 아, 이렇게 촉촉한데 많이 무겁지 않고 뭔가 절제된 느낌으로 피부에 진짜 착 밀착될 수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진짜 요거는 몇 통을 썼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블랙으로 된 것도 진짜 많이 썼고 그 여름철에는 화이트로 되어 있는 매트 쿠션도 진짜 많이 썼고요. 저는 1호 컬러를 사용을 하고 있고 딱 발랐을 때 되게 피부가 반질반질해 보이고 피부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네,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이고 매끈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 쿠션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렇게 해서 제가 이 제품, 이 V&A 쿠션을 진짜 오랫동안 계속 사용을 하다가 저도 어쨌든 뷰티 크리에이터인데 제가 이 쿠션이 너무 마음에 든다고 해도 그래도 이 쿠션만 계속 계속 주구장창 쓰면 재롱이들이 좀 지겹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새로 발견한 요즘에 진짜 또 너무 잘 쓰고 있는 쿠션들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쿠션은 제가 최근에 찍었던 Get Ready With Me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티르티르의 마스크핏 레드 쿠션 21호 컬러인데요. 이 쿠션은 일본에서 이 티르티르라는 브랜드가 진짜 진짜 핫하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후쿠오카에 잠깐 여행 갔을 때 드럭스토어에 이 K-뷰티 제품들이 쫙 있는데 거기에 티르티르 쿠션이 쫙 한 자리를 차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좋다 그랬는데? 이래가지고 딱 써봤는데 너무 괜찮은 거야. 그래서 한국 화장품을 <laughs> 일본 드럭스토어에서 구매를 하게 됐어요. 아마 이거 올리브영에는 없을 텐데? 되게 신기했어요. 그래서 이 쿠션은 뭔가 완전 매트도 아니고요. 적당히 촉촉한데 밀착력이 되게 좋아서 마스크에 많이 안 묻어나요. 약간 V&A 쿠션이랑 비슷한데 V&A 쿠션보다는 매트한 느낌이 살짝 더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많이 매트한 그런 제형감은 아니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많이 안 유명한 꿀템인데 원정요 피팅 쿠션 글로우 2호 페일 옐로우, 이 쿠션이 정말 요물이에요. V&A 쿠션처럼 이런 이렇게 절제된 광채 같은 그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 쿠션을 바르면 피부가 일단 엄청 좋아 보이고 그리고 컨트롤도 되게 쉬워요. 근데 딱 바르고 나면은 뭔가 진짜 청담샵에서 베이스를 한 것처럼 보이는 그런 쿠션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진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랑 이렇게 좀 베이스 취향이 비슷하신 분들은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컨실러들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컨실러는 일단 이 제품은 제가 워낙 너무 오랫동안 썼기 때문에 빠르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루나 픽싱 핏 컨실러고요. 우리가 또 마스크를 한창 실내에서도 실외에서도 많이 쓸 시절에 어떤 컨실러를 발라도 약간 마스크에 너무 잘 묻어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써보게 됐던 제품인데 진짜 이 제품도 1년 넘게 썼죠. 너무 오랫동안 쓰고 진짜 너무 좋아하는 제품인데 이렇게 발라놓고 그냥 딱 봤을 때는 일반 컨실러랑 뭐가 그렇게 크게 다른가 싶으실 것 같거든요. 근데 얘가 조금 픽스가 되고 조금 이렇게 마르고 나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진짜 피부에 완전히 착 밀착이 돼버려. 그냥 완전 피부에 딱 붙어. 그래서 마스크 묻어남도 진짜 덜한 편이고 밀착력이 진짜 미쳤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진짜 푹 빠져있는 요 포트 컨실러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거 제가 요즘에 메이크업 영상에서 꽤나 많이 쓰고 있어가지고 재롱이들도 많이 아실 것 같은데 이 더샘의 커버 퍼펙션 트리플 포트 컨실러고요. 이게 1호, 2호 이렇게 나오는데 1호 코렉트 베이지 이 컬러가 이 밑에 있는 걸로는 잡티를 또 가려주고 이걸로는 다크서클 가려주고 이거는 코 밑에 혈관이나 좀 붉은 것들 가려주기 좋아가지고 둘 중에 이제 하나만 구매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저는 요 1호 추천드리고요. 얘가 보기에는 되게 되직해 보이지만 얼굴에 착 올리면은 크리미하게 착 퍼지면서 얼굴에 착 잘 붙거든요. 그래서 요거 요즘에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그리고 요거 2호는 내가 이 컨실러를 쓰는 목적이 잡티 커버보다는 약간 contouring, highlighting 이런 거에 좀 목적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요 제품도 괜찮습니다. 얘는 진짜 거의 화이트에 가까운 정도로 정말 밝은 컬러거든요. 그래서 하이라이터 하기 전에 콧대 미리 세워주는 용도로 쓰기에도 좋고, 얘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그냥 커버하기 좋은 컬러고, 얘가 이렇게 미리 쉐딩을 잡아놓기 되게 좋더라고요. 얘로 이렇게 미리 잡아놓으면은 그 위에 이렇게 파우더 타입 쉐딩까지 했을 때 정말 드라마틱하게 얼굴이 윤곽이 확 잡히기 때문에 요즘에 이거 둘 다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더샘에서 제 역시 컨실러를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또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한 22호 정도 되는 톤인데 피부 메이크업을 21호 호수로 하다 보니까 이 목 쪽이랑 차이가 좀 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목에 차이 안 나게끔 발라주는 용도로 쓰는 게 이 나인위시스 톤업 크림. 요거는 이렇게 딱 바르면은 한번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그냥 진짜 보습 뭐 그냥 크림처럼 되게 그냥 촉촉하게 발려요. 뭐 떡지고 이런 거 없어. 이런 식으로 아주 자연스럽게 촉촉하게 톤만 싹 밝혀줘가지고 목 톤 맞출 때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또 이렇게 불필요한 부분을 광을 죽여줄 때는 바닐라코 파우더. 와, 진짜 얘는 너무 잘 산 템이에요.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입자가 너무너무 곱고, 제가 사실 예전에는 파우더만큼은 백화점 제품을 좀 따라오기가 굉장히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좀 퀄리티 차이가 꽤나 많이 나기도 했었고. 근데 진짜 이 바닐라코 파우더는 이거 뭐 너무 입자가 고와서 아마 안 잡히겠지만 불필요한 광만 싹 걷어내주면서 그렇다고 해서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지도 않고 정말 너무 좋습니다. 써도 써도 줄지도 않아요. 진짜 너무 좋아. 그리고 제가 자주 사용하는 눈썹템들 알려드릴게요. 우선 브로우카라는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카라 내추럴 브라운 컬러 사용을 해주고 있고요. 이 컬러가 뭐 너무 어둡거나 너무 밝거나 하지 않고 살짝 애쉬기가 들어가 있는 이런 컬러여가지고 제 눈썹을 아주 자연스럽게 밝혀줘서 잘 쓰고 있고요. 브로우 펜슬은 약간 휘뚜루마뚜루로 가장 데일리로 많이 사용하는 거는 에뛰드 더 리얼 아이브로우 요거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그레이 브라운 컬러랑 그리고 피넛 브라운 컬러랑 해가지고 되게 잘 쓰고 있고, 얘는 되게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 올리브영에서 구매하시면 리필 포함해가지고 뭐 10,000원 초반대? 아니 10,000원 안 할 때도 있고 그런 식으로 엄청 저렴하게 판매를 해서 그냥 진짜 화해모 분들이 막 구매해서 쓰기 좋은 그런 브로우, 진짜 휘뚜루마뚜루 브로우고, 뭔가 조금 더 내가 디테일하게 표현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살짝 더 슬림한 제품을 써줘도 좋은데 슬림한 제품들 중에서는 에스쁘아 요 빨간색 브로우 아시죠? 여기서 이제 3호 소프트 브라운 요 컬러도 컬러가 되게 예뻐요. 뭔가 너무 붉거나 하지 않고 저는 너무 붉은기가 돌거나 너무 또 회색이거나 이런 걸 안 좋아하거든요. 딱 그 중간 정도 되는 그레이 브라운이랑 좀 비슷하죠. 그레이 브라운에서 조금 더 농도가 생긴 정도의 느낌? 이런 느낌이라서 이것도 되게 잘 쓰고 있고 또 브로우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게 또 롬앤의 요 그레이스 토프 요거는 컬러가 정말 기깔 납니다. 제가 taupe 컬러 너무 좋아하는데 보시면 여기 안쪽에 이렇게 파우더 타입으로 되어 있는 게 들어있어서 얘로 눈썹 앞머리라든지 뭐 중간중간 채워줄 거라든지 이런 건 이 파우더 타입으로 좀 채워주고 펜슬 부분으로 해가지고 샥샥샥샥샥 자연스럽게 샥샥샥 그려주고 스크류 브러쉬까지 아주 싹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얘도 진짜 활용도가 높고요. 단점은 이게 청담 샵 선생님도 되게 많이 쓰시는데 쌤들이 그러더라고요. 이게 진짜 빨리 쓴다고, 너무 좋은데 너무 빨리 쓴다 라고 말씀해 주셨었고 저의 최애 블러셔들을 또 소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 블러셔는 따로 영상으로 좀 뺄까도 고민 중이긴 하거든요. 얼굴 발색까지 다 넣어서. 그래서 오늘은 일단 손발색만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요거 비오브 블러셔. 요거 지금 사용감이 좀 느껴지시죠? 요거는 저랑 친한 뷰티 크리에이터 보라 언니가 개발에 참여한 제품인데 요 블러셔가 특이한 게 윗줄은 pressed 타입이고 아랫줄은 그 젤리 블러셔로 되어 있어. 그래가지고 크리에이터가 추천하는 방법은 요 젤리 타입을 먼저 바르고 그 위에 pressed 타입을 이렇게 바르면은 지속력이 되게 올라간다 이렇게 하는데 저는 오히려 좀 각각 바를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다 자기 마음대로 바르면 되니까요. 발색을 좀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톤업 크림을 좀 바르고 그 다음 발색을 좀 보여드릴게요. 블러셔들은 워낙 발색이 섀도우보다는 이제 옅다 보니까 오, 잘 잡힌다. 진짜 딱 요 색감이에요. 얼굴에 발랐을 때 딱 요 정도 느낌이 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약간 코랄 핑크 같은 그런 컬러여가지고 진짜 그냥 휘뚜루마뚜루 바르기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또 제가 많이 쓰는 게 요 젤리 요 부분. 요거는 진짜 이 폭신폭신하게 발리면서 밀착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피부에 딱 발랐을 때 이렇게 여기 지금 은은하게 광채가 살짝살짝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은은하게 좀 광을 줘갖고 요거는 내가 좀 고급스럽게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 할 때 쓰는 컬러고 그리고 또 제가 이거 너무 좋아하는 거 아시죠? VDL의 치크 스테인 블러셔 바운싱 피치. 요것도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품인데 요것도 약간 요거랑 약간 느낌이 살짝 비슷해요. 보시면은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다 이렇게 컬러감이 좀 비슷한데 요거랑 약간 느낌이 비슷하고요.
미지근한 핑크라고 표현을 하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바운싱 피치가 조금 더 핑크빛이 도는 느낌이 좀 듭니다. 네, 여러분 바운싱 피치는 요 정도 컬러감이고요. 그리고 또 잘 쓰는 게 제가 또 존예 블러셔 발견했다고 했었던 3CE의 렛미스테이. 요것도 진짜 예뻐. 요거는 제가 예전에 사용하던 그 맥 블러셔 같은 느낌이 진짜 들어요. 이게 진짜 로드샵에 잘 없는 컬러인데 3CE를 로드샵이라고 해도 되나 모르겠네. 이 3CE 블러셔들도 너무 예쁩니다. 제가 옛날에 진짜 3CE 누드 피치를 그렇게 잘 썼었는데 3CE는 참 블러셔를 여전히 너무 잘합니다. 여기 일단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얼굴에 발리는 것보다 살짝 더 진하게 발리기는 했는데 요게 지금 렛미스테이 요 컬러고요. 렛미스테이 컬러고 요쪽에 있는 것이 지금 피그 다이브 컬러입니다. 되게 차분하면서도 너무 예뻐서 특히 이 렛미스테이는 가을 뮤트분들이 쓰시면 진짜 끝장날 것 같거든요. 너무 예뻐서 추천드립니다. 사실 여기 있는 것들 말고도 제가 사랑하는 블러셔들 너무 많아서 요거는 따로 영상으로 빼보든지 할게요. 그 다음 쉐딩은 제가 페리페라 아몬드 브라운, 그리고 원래는 헤이즈 그레이 3호도 같이 썼었는데 걔는 완전히 힙 팬을 다 보고 완전 다 써버렸고, 아몬드 브라운 요 컬러는 그냥 막 섞어가지고 그냥 휘뚜루 마뚜루로 해갖고, 저 휘뚜루 마뚜루라는 말 되게 많이 쓰네요. 그냥 막 해가지고 그냥 웜 톤 피부가 썼을 때 그냥 뭐 너무 붉거나 이런 거 없이 되게 그냥 자연스럽게 쓸 수 있고 가격도 진짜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뭐 쉐딩을 계속 재구매해야 되는 뭐 메이크업샵 선생님들이시라거나 뭐 학생분들이라거나 하시면 진짜 페리페라만한 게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제가 cool tone shading 헤이즈 그레이를 너무 오랫동안 써가지고 cool tone shading은 살짝 바꿔봤는데 데이지크에서 나온 쿨 블렌딩 요것도 되게 예쁘거든요. 예전에 약간 이런 식으로 디자인 되어 있는 게 그 릴리바이레드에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약간 이렇게 사각 이런 거였던 것 같거든요. 쿨 시리즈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릴리바이레드 것도 괜찮았었고 이 데이지크 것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보면은 그냥 거의 발색이 잘 안 보이는데 그게 오히려 쉐딩할 때는 넣기 되게 좋거든요. 지금 제가 여기 막 발라놨는데 거의 티가 안 나죠. 진짜 그냥 그림자 쉐딩처럼 쓰기 좋은 컬러여갖고, 근데 요거는 단 좀 피부톤이 많이 어둡거나 하시는 분들은 데이지크 거는 발색이 잘 안 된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laughs> 제가 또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섀도우 팔레트들을 이렇게 총 집합해가지고 또 가져왔는데요. 진짜 저는 취향이 너무 한결같습니다. 이 팔레트들을 싹 보시면 뭔가 다들 제 취향인 게 너무 온몸으로 좀 자기 주장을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애들인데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뭐 다들 너무 잘 아실 요 에뛰드 피치 거베라 팔레트, 요거는 제가 이제 작년에 개발 참여를 했던 제품인데 제가 그때 개발하고 받아갖고 쓰고 있었던 거를 깨뜨려가지고 요건 제가 따로 구매를 해가지고 쓰고 있는 것들인데 요 블러셔도 진짜 그냥 일단 제 취향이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뭐 VDL 바운싱 피치 컬러도 그렇고 여기 비오브 원믹스에 있는 컬러도 그렇고 다 딱 그 제 취향이랑 다 거기서 거기죠. 사실 이 팔레트는 뭐 하나 버릴 거 없이 진짜 다 너무 잘 쓰고 있는 컬러인데 그 중에서도 진짜 많은 분들이 극찬을 해주시는 컬러가 바로 이 베이스 컬러인 것 같아요. 베이스 컬러가 붉지도 않고 너무 컬러가 예쁘게 잘 뽑혀가지고 오프라인 팬미팅 같은 거 할 때도 어떤 재롱이가 막 이거 진짜 다 썼는데 혹시 대체템 없냐 이렇게 물어볼 정도로 그 정도로 너무 잘 만든 것 같고, 또 여기 애교살에 발라주기 좋은 요 쉬머 펄, 요 컬러도 진짜 너무 잘 뽑혔고, 요런 뭐 펄땡이 요런 것들, 요런 거는 이제 제가 엄청 자주 사용하지는 않지만 내가 오늘 좀 포인트를 주고 싶다라고 하면은 요 글리터들도 살짝 콕콕콕 찍어가지고 발라주는 편이고요. 나머지 컬러들도 다 너무 유용해서 잘 쓰는 팔레트입니다. 에뛰드 피치 거베라 팔레트고요. 그리고 웨이크메이크 웜 너트 블러링. 제가 사실 웨이크메이크 제품 중에서는 1호 데일리 블러링을 가장 잘 썼었는데 웜 너트 블러링은 살짝 뮤트기를 넣어놨거든요. 좀 필터를 씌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진짜 버릴 컬러가 거의 없어요. 전 사실 이 팔레트에서 그나마 좀 손이 안 가는 거는 요 펄 정도? 나머지는 그냥 브러쉬로 막 이렇게 섞어서 써도 다 잘 어울릴 정도로 컬러가 다 예쁩니다. 진짜 다 예쁘고 제가 또 이걸로 메이크업한 영상도 있어가지고 제가 또 카드를 걸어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나머지는 페리페라 팔레트들인데 <laughs> 제가 또 한 소나무 하다 보니까 얘네는 뭔가 무드가 조금 비슷해요. 뭔가 요 컬러는 요 컬러랑 조금 비슷하고, 그쵸? 요 가운데 컬러는 또 요 컬러랑 또 살짝 비슷하고, 그리고 얘랑 얘를 섞으면 약간 요 느낌이 날 것 같고, 요거는 페리페라 심플레인 아이 팔레트 1번 오프 베이지라는 팔레트고요. 요거는 잉크포켓 섀도우 팔레트의 4번 뮤트를 아는 느낌인데요. 요거 두 개 다 팔레트 너무 예뻐요. 살짝 보여드릴게요. 근데 보시면 여러분, 여기서 이 윗줄에 있는 것들이 이 뮤트를 아는 느낌이고 아랫줄에 있는 것들이 오프 베이지인데, 뮤트를 아는 느낌이 조금 더 붉은기가 들어가 있고 오프 베이지가 전체적으로 조금 더 옐로우기가 도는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뭔가 봤을 때는 무드가 전체적으로 크게 막 다르게 느껴지진 않아요. 네, 여러분, 그 다음에 아이라이너, 마스카라, 애교살까지 싹 다 한 번에 좀 보여드릴 텐데요. 마스카라는 제가 좀 깔끔하게 발리는 걸 선호해가지고 요 페리페라 심플레인 마스카라, 요게 진짜 깔끔하게 발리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되게 좋아하는 편이고, 그리고 또 하킷 마스카라도 심플레인이랑 되게 비슷하게 엄청 깔끔하게 발리면서 또 커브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솔이 이렇게 커브가 되어 있어서 이 눈두덩이에 많이 묻지 않게 마스카라를 바를 수가 있고, 또 그리고 제가 요즘 또 빠져있는 조합, 제가 요즘에 요 속눈썹 빗 지금 사용감 보시면 느껴지시는데 제가 이 필리밀리 속눈썹 빗을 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근데 물론 이렇게 깔끔하게 발리는 마스카라를 쓰고 속눈썹 빗까지 써주면 더더더 깔끔하게 표현이 잘 되겠지만 제가 요즘 좀 빠져있는 게 이게 이 볼륨 컬링이거든요. 비바이바닐라 픽싱 마스카라 1번 볼륨 컬링인데 얘는 보시면 액체가 진짜 많이 이렇게 도톰한 솔에 많이 묻어져 나오거든요. 보시면 이렇거든요. 그래서 얘를 딱 바르면 이렇게 정말 진하게 액체가 아주 진하게 속눈썹에 싹 발린단 말이에요. 근데 액체가 되게 묽어요. 그래서 얘를 진하게 발라놓고 이 속눈썹 빗으로 싹싹싹싹싹 긁어내듯이 이렇게 해주면은 속눈썹이 진짜 인형 속눈썹처럼 딱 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좀 진하고 액체가 좀 나오는 그런 마스카라를 쓰고 그 다음에 이 빗으로 해갖고 빗어주는 요 조합도 너무 잘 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거는 <laughs> 제가 또 노베브를 운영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애교살은 반드시 애교살 컨실러 그리고 스틱 섀도우는 다 노베브로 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고, 아무래도 저의 최애 컬러는 살몬 베이지. 얘가 진짜 저희의 효녀 컬러거든요. 이 친구가 진짜 매출 1등 공신입니다. 이 살몬 베이지 컬러 너무너무너무 제가 사랑하고요. 약간 좀 삼각존 쪽이나 이렇게 뭐 언더 속눈썹 근처에 뿔그리뿔그리하게 좀 연출을 하고 싶을 때는 요 플럼 베일, 요 컬러도 진짜 인기가 많거든요. 플럼 베일 이렇게 해가지고 써주는 거 되게 즐겨서 하고 있고, 그리고 아이라이너는 아이라이너 역시 저는 노베브 제품만 씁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는 브라운 컬러랑 뮤트 브라운 컬러인데 이 아이라이너는 진짜 좀 자부심이 있는 게 한쪽은 펜슬이고 한쪽은 붓펜이에요. 그래서 펜슬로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꼬리 빼고 이런 거는 붓펜으로 또 해줄 수 있어서 컬러는 펜슬 부분만 가볍게 보여드릴게요. 사용감 장난 아니죠. 이게 브라운 컬러가 막 밝은 브라운 컬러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거 나왔을 때 재롱이들이 또 밝은 브라운 컬러도 만들어 달라고 해가지고 저희 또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 뮤트 브라운을 <laughs> 보여드리려고 보니까 뮤트 브라운 지금 다 써갖고 나오질 않네. 지금 살짝 어떻게든 좀 해볼게요. 이렇게. 된다, 된다. 뮤트 브라운 컬러는 확실히 조금 더 애쉬기가 돌아요. 이거는 실제로 봤을 때 진짜 딱 느낌이 오는데 아이라인 너무 진하게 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뮤트 브라운 저희 거 꼭 한번 써보시고, 그리고 플린 글리터. 얘도 너무너무 제가 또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글리터를 그렇게 많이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데 플린 글리터가 약간 핑크 펄에다가 각종 펄들이 예쁘게 막 섞여 있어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으로 립! 립하기 전에 하이라이터를 안 보여줬구나. 여러분, 하이라이터는 금방 하고 넘어갈게요. 이 하이라이터야 뭐 <laughs> 제가 지금 몇 년째 쓰고 있는 거니까 말 많이 안 해도 아시죠? 하이라이터는 글린트 듀이문 쓰고 있습니다. 자세한 영상 궁금하시면 제유 글린트 쓰시면 영상이 뭐 한 30개는 나올 겁니다. 네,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요. 립은 추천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일단 베이스 립으로 써주기 좋은 거는 요 헤라의 37.2라는 컬러인데 얘가 약간 이렇게 흰기가 조금 섞여있는 좀 코랄 베이지 톤 같은 이런 립이거든요. 그리고 제형감이 되게 가벼워요. 그래서 입술에 착 밀착시키고 베이스로 쓰기 되게 좋은 컬러라서 이건 특히 이제 봄 웜 톤이신 분들한테 많이 추천드리는 그런 립이고, 그리고 또 레어카인드 같은 질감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게 원정요 누드 샌드. 그 느낌 아시죠? 특유의 그 약간 구름같이 포근한 그런 느낌 좋아하시면은 요 원정요 누드 샌드 요 컬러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빠질 수 없는 저의 사랑 에뛰드 픽싱 틴트. 뭐 미드나잇 모브부터 제가 좋아하는 컬러들 너무너무 많지만 또 최근에 나온 것들 중에서는 또 로즈라떼 이 컬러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뭔가 진짜 어디서 본 적 없는 흔치 않은 컬러예요. 요 로즈라떼. 얘가 진짜 컬러가 진짜 예뻐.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약간 장미에 뮤트를 섞은 것 같달까? 그러면서도 또 너무 쿨 톤스럽지도 않고 그래서 너무 잘 쓰고 있고요. 그리고 <laughs> 다 페리페라입니다. 제가 이거를 딱 비유를 하자면 어떤 느낌이냐면은 얘는 너무 좋게 잘 헤어진 X야. 너무 좋은 기억만 너무너무 남아있는 그런 계속 생각나는 <laughs> 그런 X고, 그리고 이 글로스 요 놈은 썸을 탄 거야. 그 사이에 이렇게 헤어지고 살짝 썸을 탔는데 너무 괜찮았던, 이 사람도 너무 좋은 기억만 있는. 그리고 이번에 나올 제가 또 영상 준비하고 있는 요 워터 베어 틴트 요 신상이 새로 <laughs> 사귄 너무너무 좋은 그런 연인이라고 비유를 하고 싶습니다. 진짜 이 글로이 틴트도 작년 내내 정말 너무너무 잘 썼고, 그리고 이 글로스도 갑자기 갑툭튀해서 너무 예뻐갖고 너무 잘 썼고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들인데, 일단은 글로이 틴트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는 아무래도 맘찍로즈. 맘찍로즈를 이길 수 있는 글로이 틴트는 없을 것 같고요. 맘찍로즈 너무 예쁘고, 그리고 또 잘 쓰는 게 11호 극락좌표. 이 컬러는 사실 조금 대중적인 컬러는 아니거든요, 여러분. 보시면 약간 이런 컬러예요. 좀 nutty하다고 해야 되나? 좀 되게 브릭 느낌도 있고 약간 이렇게 나무 색깔 같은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얘를 그때 당시에 완전 최애로 꼽지는 못했었는데 사실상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컬러 중 하나고요. 그리고 이 글로스, 얘는 이제 올리브영 몰에도 안 들어가 있는데 제가 추천하고 막 클럽 클리오 몰에서 난리가 났다고 소문을 들었습니다. 얘도 또 비슷해. 얘도 그 극락좌표랑 비슷해요. 보면은 깔이 좀 비슷하지 않아요? 얘가 극락좌표고 얘가 지금 제가 추천드리는 이 글로스인데 얘는 확실히 글로스다 보니까 발색이 이렇게 착 올라오는 느낌은 아니고 그냥 이렇게 싹 덮어주는 정도의 느낌이긴 한데 얘도 진짜 예뻐요. 엣지 누드, 잉크 글래스팅 립글로스의 엣지 누드, 얘도 진짜 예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 얘가 이제 2023년에 거의 다 해먹을 것 같은 그런 아이인데 2호 웅니버스라는 컬러인데 진짜 watery한데 너무너무 편하고 너무너무 예뻐요. 약간 코랄빛, 살구 코랄 같은 그런 느낌이 도는데 정말 얇게 스며들듯이 싹 발려가지고 뭔가 glowy에서 조금 더 라이트해지면서 더 편안해진 그런 느낌의 틴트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또 조만간 제 채널에 소개 영상이 올라갈 거니까 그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살짝 스포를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너무 사랑하는 색조템들이랑 막 해갖고 진짜 친구한테 소개하듯이 정말 열심히 수다를 떨어 제껴봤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